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당 패키지는 지금 25년 12월 31일 오후 1시 기준으로 아직 인게임에서 찾아볼 수 없고 수요일에서 목요일이 넘어가는 00시부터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먼저 살펴볼 것은 평안의 복주머니인데요. 해당 상품은 1회 무료로 제공이 되며 해당 상품의 1회 구매 시 기대값은 약 225 크리스탈로 판매되는 120 크리스탈보다는 기대값이 높지만 카드, gem, 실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기존에 플레이를 하고 계시던 분들이라면 사실 그다지 매력적이지는 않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성장의 복주머니입니다. 개당 3,300원에 구매가 가능하며 해당 상품은 1회 구매 시 기대값이 약 8,666원으로 거의 3배 가까운 2배가 약간 넘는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에 10만 골드와 유물 각인서 랜덤 주머니에서 이제 유효한 각인서를 뽑지 못한다면 그렇게까지 효율이 좋은 패키지는 아닙니다.
뭐야 이건?
오늘의 핵심, 오늘 패키지의 핵심, 새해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상품의 개별 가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개수를 곱한 실질적인 가치는 또 오른쪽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55,000원의 패키지 하나를 구매를 하면 하나의 가치는 골드로 약 46만 골드 정도 되고, 그리고 원화로는 13만 6,808원, 248.7%의 효율을 보입니다. 3 플러스 1로 구매를 한다면 한 개의 패키지의 체감가는 41,250원으로 줄어들고 총 효율은 331.6%가 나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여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새해 스페셜 패키지 정도는 다 살 것 같고, 그 다음에 성장의 복주머니는 고민 좀 해봐야겠네요. 이제 만약에 뭐 여유가 된다면 도파민 요소로 재미를 추구하기 위해서 구매할 가능성은 있으나 효율적인 면에서는 저는 새해 스페셜 패키지 정도만 구매를 할 것 같네요. 그럼 이상입니다.